이거는 오믈렛 치킨 카츠고 이거는 돈까츠 커리입니다. 한번 드셔보실래요?
와이.
오랜만에 돌아온 카레인서입니다. 저는 일본에 왔고요. 여기는 다카마쓰이고요. 오십 년 장인이, 오십 년 장인?
아이.
오십 년 장인의 카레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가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첫날에는 그 테우치 우동 츠루마루? 거기를 가서 카레 우동을 먹었는데 웨이팅이 한 시간 넘게 있었어요. 근데 맛있었는데 영상을 못 찍어서 그거는 사진으로 남길게요. 어제가 천황 생일이어서 오늘 대체 공휴일이어서 카레집 열지 안 열지 몰랐는데 카레집이 열려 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어 메뉴판을 주셨습니다. 토핑 따로 하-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있는 거.
예, 저희는 저 오믈렛 커리랑 돈까츠 커리를 먹을까요? 저희는 맥주도 주문을 했고 여기 앞에서 이렇게 부부 사장님이 음식을 해주시는데 너무 친절해요.
이건 진짜.
어, 녹- 카레가 되게 녹진하고 진하네.
음. 음.
되게 뭔가 고기 맛이 많이 나지 않아요?
그나마 필요한데?
음.
음.
맛있게 드세요. 더더 이거는 오믈렛 카레여서 이렇게 오믈렛을 해서
알겠지? 아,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맛있어. 그 caramelizing 양파, 양파 양념.
음! 어, 진짜 맛있다.
Caramelizing 양파, 양파가 많이 들어가.
음. 음. 음, 맛있죠?
음.
이거 바꿔볼까? 돈까스랑 치킨도 이렇게 엄청납니다. 엄청 크죠?
음.
돈까스, 돈까스. 돈까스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맛있어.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건 튀김이 괜찮네.
음!
그치?
음.
우리나라, 여기도 냉동일 텐데, 많이.
음.
치킨 카츠를 양이 많아서 더 추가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카레이서를 오랜만에
푹 끓인 거 같아. 음.
매운 소스 추가하고.
얼마나, 좋아.
어, 노부부 사장님들이 너무나도 친절해서 먹는 내내 기분이 좋았습니다. 카레이서는 언젠가 다시 또 돌아올게요. 안녕.